깊은 새벽, 어둠이 내려앉은 집안. 조용해야 할 1층 안방에서 이상한 기척, 숨소리가 새어나왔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안방.
이제 더는 참을 수가 없다.
아버님, 제발 여기서 그만하세요. 더 이상 남편에게 죄 짓고 싶지 않아요.
떨리는 목소리, 닫히지 않는 방문. 그 순간 계단 위에서 두 눈을 번뜩이며 내려다보는 그림자가 있었다. 남편이었다.
저게 무슨 소리지?
남편은 잠을 이루지 못해 내려오다 충격적인 광경을 보았다. 그러나 끝내 안방으로 들어가지 못한 채 발소리를 죽이며 문 앞에 서 있었다.
넌 모른 척하고 나만 따라오면 돼.
아버님, 이건 죄예요. 저를 더 이상 시험하지 마세요.
그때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시어머니가 현관문을 열었다. 낯선 대화가 귓가를 스치자 그녀의 발걸음이 굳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시어머니는 곧장 방문을 열어젖혔다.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여보, 이건 그게.
어머니, 저는
눈물로 무너져 내리는 며느리. 그 순간 남편이 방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아버지, 아버지란 사람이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아들아, 제발 들어봐라. 난 널 위해서라.
날 위해서라니? 내 아내와 이런 짓을 하면서?
분노로 떨리는 남편의 손이 아버지의 옷깃을 거칠게 잡아챘다.
네가 모르는 진실이 있어. 넌 사실 내 아들이 아니야.
뭐라고요? 지금 장난하세요?
당신 미쳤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폭풍 같은 말이 터져나오며 공기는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무거워졌다.
이제 다 끝났어요. 이 집안은 파멸이에요.
어머니, 저 사람 말이 사실이에요? 제가 아버지 아들이 아니라는 게.
아니야. 아니라고 말하고 싶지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
시어머니의 입술이 떨리며 닫히지 않았다. 시아버지는 바닥에 주저앉으며 고개를 숙였다.
내 친아버지는 내가 아니라 내 형이었다.
뭐라고요?
그럼 저는 시아버지와...
방 안에 울려 퍼지는 비명과 울음, 피할 수 없는 금지된 관계가 드러나는 순간 네 사람의 운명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었다.
모두 다 미쳤어. 이 집안은 이제 끝장이야.
깨져버린 진실, 그리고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관계.